맞다, 씨. 가자. 밤 시간 되니까 더 노력해야지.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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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랜덤이니까 뭐 누가 투표가 많이 나오고 적게 나온다고는, 예, 사실 뭐 이거는 뭐 이거는 뭐 뭐 완전히 뭐 투명한 뭐 그런 건 아니죠. 재미로 알아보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세요. 예. 재밌게 받아들여 주시면 됩니다. 예. 실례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합니다. 네 아니오로만 대답해 주시면 저희 리서치하고 있는데 네 아니오로만 부탁드릴게요. 네. 잠시만요. 저희 마이크가, 자, 혹시 아프리카TV 아시나요?
네.
혹시 즐겨보시는 BJ 방송이 있나요? 네, 유튜브에 올리는 예, 리서치 방송이에요. 나쁜 방송 아니에요.
네.
혹시 즐겨보시는 방송이 있나요?
없어요.
알긴 알지만 즐겨본 적은 없다.
네, 예.
어떻게 알게 된 경로는 어떻게 되나요?
그냥 인터넷에 많이 떠돌아다녀가지고.
아, 인터넷 혹시 이미지가 아프리카TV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있다면?
이미지요?
네. 잘 모르겠다. 알겠습니다. 솔직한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이뻐가지고 말 걸었어요. 인터뷰하면 좋아할 것 같아서. 근데 역광 때문에 조금, 예. 담배를 한 대 폈으니까 아가리 똥내를 제거해줘야지. 부드러운 커피 향보다 더 확실하게 선미업. 아, 여기 커플이 있네요. 형님 안녕하세요. 인터뷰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입니다. 설문조사인데요. 네 아니오로만 대답해 주시면 보내드릴 텐데 괜찮으시죠? 아프리카TV 아세요? 네 아니요. 아프리카TV 아세요? 아, 군인이라서 안 돼요? 그러면 군인 아니라고 치고 아프리카, 아, 안 되겠구나. 아프리카TV 아세요?
네.
아, 알면 좋아하는 BJ, 이게 마지막 질문입니다. 좋아하는 BJ가 누군가요?
몰라, 너 누군지 알아? 최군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아프리카TV 혹시 아세요? 네 아니오로만 들으면 돼요.
네.
네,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벤츠!
벤츠! 그 이유는? 잘생겨서요? 그래요? 아이고.
저는 오늘 투표에서 여러분들 뺐어요. 저는 유리한 게 얼굴을 비추고 하기 때문에 다 저라고 얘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제외를 하고요. 벤츠님도 오늘 많이 좋습니다. 예. 전혀 안 유리한, 어? 아니, 이게 나를 빼는 게 맞지. 나는 내가 바로 앞에 있고 뭐 하다가 나 알아보고 오는 애들도 있고 이러니까. 아니 뭐 나 껴도 되는데. 그치. 얼굴 보면 내가, 그러니까 내가 유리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게 근데 무슨 인지도 대결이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재미로 알아보는 뭐 이렇게 서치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여기에 너무 뭐 이렇게 진지하게 다가오지 마시고, 예, 재밌게 뭐 얘기하는 거예요. 기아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리고 저는 인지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재밌지 않아요? 뿌듯하지 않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대부분 안다고 하니까 거의 지금 물어봤을 때 7, 80%가 다 안다고 한 것 같거든요. 진짜 아프리카 TV가 많이 또 성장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다들 좋은 거잖아요. 뭐 싫어해요가 아니고 좋은 거니까 뭐 이걸 받아들이는 다른 BJ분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사실 야외에서 물어보는, 이렇게 실내에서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물어볼 수가 없으니까 물어보는 거니까. 저 스이마센 거래관스단에 또 도조 요리시코네 와시다나 또 아예 질문하려고요. 최군입니다. 자, <laughs> 놀랬죠? 외국인인 줄 알고. 자, 아프리카TV 혹시 아세요? 아세요?
네.
아, 그러면은 딱 하나만 여쭤보는 거예요. 저희가 설문조사거든요. 아프리카TV에서 즐겨보는 BJ가 혹시 있다면 좀 더 카메라 가까이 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먹방하는 사람.
누구?
꽃돼지.
꽃돼지님! 그 이유는?
잘 먹어서. 재밌어서.
재밌고 잘 먹어서?
네.
좋습니다. 꽃돼지님. 자, 그리고요.
벤츠.
몰라. 아, 벤치님도, 아, 먹방 좋아하는구나. 자, 우리 여성분은요, 여기 꽃돼지님.
저요?
아, 아프리카TV는 알지만 좋아하는 BJ는 없다. 알겠습니다. 이 영상은 최군TV 유튜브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또 있는 것 같아요.
예, 안녕하세요. 최군입니다. 전화통화 바쁘시죠? 네, KT는 LG, 예, 그래요? 뭔 얘기랑. 찍을 때 윤성아, 좀 네가 봐도 예쁘다 싶고 그러면 좀 이렇게 가까이 와줘. 내가 이렇게 잡았다 싶으면은 이쁜 얼굴이니까 무슨 말인지 알지. 그러니까 도망간다 싶으면 내가 잡을게. 벤츠 많이 하네. 아이고. 아까 뵌 적 있나요?
아니요, 없어요.
처음이죠? 아까 마스크 한 분은 뵀어가지고 제가 설문조사하고 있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니오로만 대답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프리카TV 아세요? 혹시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김택환?
김택환 씨! 그 이유는?
카트라이더를 좋아해서요.
아, 본인이 카트라이더를 좋아하기 때문에.
네.
실례지만 옆에 계신 따님, 따님, 조카, 여자친구, 그 뒤통수녀, 친구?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그냥 지금.
친구인데 손을 잡고 있나요?
아, 그래요? 네. 썸? 네. 네 거인데 내 거 아니 내 거 같은 너? 네. 내 거지만 네 거가 아니고 연인 같은 나. 네. 알겠습니다. 자, 얼굴 안 나오니까 뒤통수만, 예, 대답만 해주셔도 돼요. 아프리카TV 아세요? 끄덕끄덕. 끄덕끄덕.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없어요. BJ 업소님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왜 되게 이쁠 것 같은데 뒤통수만. 좋은 하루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래요. 아유, 또 홍대 놀이터는 또 횡해졌구만. 김택환 또 한 표 나왔다. 자, 이제는 사람들이 더 몰려있는 홍대 정문으로 해가지고 저기 홍대 지하철 입구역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리코님 또 111개 감사드립니다. 에리코님 111개 감사합니다. 에리코님 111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지금 몇 분 정도 보세요? 시청자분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분 정도 보시는지. 삼조건님 또 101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삼조건님 고맙습니다. 자, 이제 3000을 딱 찍은 것 같아요. 아까 5000까지 찍었다가 나가리 됐었는데 다시 한번 5000을 넘을 수 있도록 또 최선을 다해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최군입니다. 아프리카TV 혹시 아세요?
네.
혹시 보시는 방송 있다면?
방송 잘 안 보는.
아, 우리 여자친구분은?
네, 여자친구 아니에요.
여자친구 아니지만 그래도 혹시 보는 방송 있나요?
방송이라면 대도님 방송이라도, 대도서관 방송이라던가.
누구? 아, 역시 대도서관님. 대도서관님의 매력은?
뭔가 귀엽달까? 뭔가 막, 네, 게임할 때 뭔가 목소리 바꾸면서 하시는 게 뭔가 귀엽다고요.
뭔가 귀엽달까? 네. 역시 목소리를 매력으로 뽑아주셨습니다. 예, 설문조사하고 있었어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야, 우리 대도서관님이 또 역시 인기가 많습니다. 야, 근데 진짜 10대, 20대 분들은 뭐 다 아는 것 같아요. 예, 진짜로. 뭐 진짜 뿌듯합니다. 이렇게 아프리카 BJ분들이 이렇게 점점 어두워지는데요. 좀 더 이렇게 빛이 많이 있는 홍대 정문으로 해가지고 홍대 지하철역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래가 마령님 101개 또 감사드립니다. 노래가 마령님 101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채팅창에서 여러분들 다른 BJ 나오더라도 뭐 여러분들의 호불호가 엇갈릴 수는 있지만 그건 마음속으로 생각하시고 채팅창에 표현을 하지 말아주세요. 그렇게 되면 제 방송이 좀 괜히 이상한 쪽으로 흘러갈 수 있기 때문에 순전히 정말 인지도를 확인하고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안에서 편가르거나 특정 BJ를 비하하거나 그런 것들을 자제해 주시고요. 매니저님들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벙어리랑 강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미리 이렇게 BJ가 얘기했기 때문에 매니저님들 벙어리랑 강퇴를 했더라고 하더라도 억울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매너 채팅과 또 중립 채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홍대 입구역이고요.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홍대 입구역이 아니고 홍대 정문이고요. 예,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지금 몇 분이 나왔는지 모르겠어요. 한 20분 했나? 20분, 30분 했나? 예. 아, 좋아요, 좋아요. 30분 정도 했어요. 예. 다 녹화가 돼 있기 때문에 예, 나중에 저희가 편집을 통해서 할 거예요. 지금부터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최군TV 검색하시거나 최군 검색하시면 저희 채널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구독하기 한번 하시면 최근에 뭐 재밌는 영상, 섹시한 영상 많이 있기 때문에 많이 많이 즐겨찾기 해주세요. 예, 감사드립니다. 지금 총 38분을 했다고 하네요. 우리 캐미라이트님 감사드립니다. 디테일한 평가 감사드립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저 개그맨 최군입니다. 설문조사하고 있는데요. 네, 아니요로만 대답하면 되거든요.
예, 예, 예.
아프리카TV 아세요? 네, 즐겨보시는 방송이 있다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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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없어요. 아프리카TV는 알지만 즐겨보는 방송은 없다. 그렇다면 여자친구분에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아니요로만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아프리카TV 아세요?
네.
네, 즐겨보는 방송이 있다면?
없어요.
없어요. 저 이분은 어떤 분인가요? 관계가?
친구야.
친구분 혹시 아프리카TV 아세요?
알긴 아는데 전 안 봐요.
역시 세 분 다 아프리카TV 알긴 알지만 즐겨보는 방송이 없다고 합니다. 이분들이 꼭 즐겨볼 수 있는 방송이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로 가세요.
예.
나도요.
어디 무슨 코너 하세요?
예?
무슨 코너?
망해서 코너 안 해요.
아, 진짜?
예.
조만간 또
그쵸, 언젠가는 또 코빅 나온 적 있어요.
코빅 안 나요? 저 코빅 자주 보거든요. 아, 진짜요?
작년까지 하다가 MBC 갔다가 어떤 코너인지 알만한 유명한 코너였으면 제가 여기서 이러고 있지 않아요.
어떤 코너인데? 예.
예. <laughs> 좋은 날이 오겠죠. 아니, 저 지금도 좋습니다.
예, 좋아 보여요.
예, 행복은 뭐 멀리 있는 게 아니니까. 예. 어디 가세요?
밥 먹으러요.
밥 먹으러?
예.
좋은 밥 먹으세요.
예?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네, 가세요.
먼저 가요?
<laughs> 아니, 카메라 있어서.
아, 뻘쭘하실까봐. 예, 수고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홍대 입구 쪽으로. 와, 우리 타락한 기아님 또 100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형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자, 아, 개 오랜만에. 어? 소니가 네가 형이랑 5, 6년 전에 합동방송하고 신발팜하고 이랬었는데, 하, 네가 어느덧, 아, 소니 효진이 형.
소니가 형은 잘 살고 있다. 잘 보고 있다. 나도 스베노 같은 거 할까? 스베 누드김밥? 어때요? 김밥 천국을 잡아볼까요? 스베 누드김밥? 아씨, 뭐라도 하나. 부럽다. 에휴. 자, 여기를 건너가 보도록 할게요. 오! 오랜만에 야외방송 깜짝 방송인데 여러분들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여기는 홍대입니다. 예, 늘 홍대에서 자주 방송했는데 이렇게 재밌게 보니까 좋네요. 네, 추천하게 해주신 분 감사드리고요. 3000분 넘은 것 같은데, 예, 즐겨찾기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호바 앞이에요. 호바. 오늘은 홍대 입구역까지 가서 인터뷰도 하고 다시 홍대 놀이터까지 올라오고 이렇게 할게요. 지금까지 한 38분 뭐 40분 한 것 같으니까, 예, 그래도 한 50분은 넘겨서 그래도 최소한, 예, 좀 이렇게 많이 할 수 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터졌네요. 우리 또 100개 또 감사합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바비킹님 오늘도 100개 감사드립니다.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몰라.
아, 몇 시까지 방송하냐고요? 지금은 뭐 방송 시작한 지 1시간 반 정도 됐는데 뭐 하다가 지칠 때까지. 근데 곧 지칠 것 같아요. 돼지라. 예, 돼지는 금방 지칩니다. 여러분들 그거 알아야 돼요. 예, 돼지의 체력은 여러분들이 상상 그 이하입니다. 정말 예, 많은 분들 인정 감사합니다. 아, 대한민국 돼지연합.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최군입니다. 네, 아니요로만 하는 설문조사하고 있거든요. 아프리카TV 아세요? 아니요. 좋은 답변이네요. 역시 여기 사람이 많은데 공연하고 있는데요. 또로로로. 공연들을. 아, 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아, 당연히 모르는 사람이 인터뷰 물어보면은 시크하게 대답할 수도 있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친동생이고 친누나고 가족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들 그렇게 욕하시면 안 돼요. 제가 잘못된 놈이죠. 예. 예. 그러시면 안 돼요, 채팅창. 최군TV를 사랑하신다면 매너 채팅 해주세요. 예. 저기는 엄청 시끄럽다. 뭔가 엄청난 이벤트를 하고 있나봐.
아, 이분에게도 인터뷰 해보도록. 수지씨 닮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혹시 아프리카TV 아세요? 몰라요. 아, 그렇군요. 자, 예. 모르는 거는, 예. 모르는 거는 모르는 대로, 예. 넘겨서 홍대 입구 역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어우, 뭐야 이게. 엘사 슬기 러브님께서 또 열심히 하라고 300개 선물해 주셨습니다. 예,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쓰겠습니다, 형님. 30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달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인터뷰 빨리 해야 되는데. 이게 재밌냐, 에휴. 나가시면 돼요. 재밌는 방송 보세요. <laughs> 벌 받은 것 같아. 아. <laughs> 자, 요쪽이 이제 인터뷰하기가 좋은 곳이죠. 자, 드디어 홍대 지하철역 입구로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유동인구가 진짜 많아서, 예, 인터뷰하기가 좋을 거예요. 좀 시끄러운 단점이 있지만, 예, 그래도 민중님 15개 감사드리고요. 후후. 지하철역 한 50분까지는 인터뷰를 해야지 그래도 나중에 이렇게 쌓이는 맛이 있지. 근데 오늘을 통해서 얻은 건 최고기님이 인기가 진짜 많다. 그쵸? 여러분들. 물론 뭐 50명밖에 인터뷰하지 않았겠지만, 50명도 덜했지만, 최고기님이 인기가 많다라는 거, 그거를 좀 느낀 것 같습니다. 예. 정신이 없죠? 예. 여기 사람 많은데, 요쪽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기서 인터뷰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설문조사하고 있는데 네 아니오로만 해주셔도 되거든요. 혹시 네 아니오로만, 네, 그냥 네 아니오로만 제가 뭐 물어보는데 네 아니오로만 해주셔도 돼요. 네, 네 아니오로만. 아프리카TV 아세요? 야, <laughs> 평소에 범죄를 불법 체류자 사우디. 알겠습니다. 아, 형님 안녕하세요.
예.
설문조사하고 있습니다.
아, 예.
네, 아니요로만 대답하시면 되고요.
네.
추후에 법정에서 불리할 것 같은 진술은 묵비권을 행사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저 알아요. 최군.
아, 예, 잘하세요? 그럼 다행입니다. 자, 아프리카TV 보시죠.
아, 예, 본 적 있어요.
예, 좋아하는 BJ가 있다면?
이제 최군이.
아, 나 말고, 나 말고.
어, 저요? 러넌.
러너님, 그 이유는
그냥 뭔가 멘탈이 좋아.
멘탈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실례지만 21살, 2살?
네, 22살이요.
아, 22살. 누구 기다리고 계세요?
아, 친구들 기다려요.
친구들. 아, 친구들 이 추운 날 빨리 와야지 왜 늦게 올까요?
그러게요.
나쁜 놈들이네요. 술 사라고 하세요. 머리가 아스날의 지루 머리네요.
지루해.
예. <laughs> 고맙습니다.
예.
사진 한 장 찍을까요?
아, 예, 예.
네.
아, 네, 예.
네 사진으로 찍어.
아, 예.
예. 내 걸로 찍어서 뭐해. 아, 화정희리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예. 하나, 둘. 수전증.
아, 예.
아, 예. 알겠어. 어유, 22살인데 되게 막 평소에 좀 고민이 많은가 봐요.
예, 좀 생각이 많아요.
요즘에 어떤 고민이 있어요?
그냥 군대.
군대에 대한 고민.
예, 예.
누구나 그 고민하죠. 파이팅.
예. 수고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헌혈이다, 헌혈. 아, 영화 허삼관 보면 헌혈해갖고 돈 버는데. 화정희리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우리 화정희리님 100개 감사드립니다. 아, 헌혈을 지금 제가 방송, 헌혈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방송을 못해요. 예, 헌혈하면 피가 없잖아요. 예전에는 헌혈하면 돈 줬다 그러더라고요. 아, 너무 많이 뽑아가지고 그거 진짜 피 없어가지고 죽은 분들도 있다고 하던데. 허삼관. 예. 자, 돌아다녀 볼까요? 러너님이 최초로 한 표를 또 획득을 하셨고요. 여기 좀 어둡죠? 어우, 또 뭐 많이 터졌네. 엘사슬기님 또 300개를. 이야, 끝나고 뭐 먹방인가요, 이거? 이야, 끝나고 또 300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300개 선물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엘사TV님 300개 감사드립니다. <laughs> 그래도 예, 이제 같이 시작한 지 1시간 반 됐기 때문에 그래도 최소한 2시간 이상은 야외 방송을 하고 그 다음에 뭔가 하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터뷰 더 많이 해서 더 많은 설문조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불 요청? 환불 요청? 요즘에 막 아프리카TV에서 환불 요청하고 막 그게 이슈더라고. 그러면 안 돼. 환불 그러면 안 되지. BJ 간 열혈간에. 나는 우리 열혈 팬들이 환불 요청 해달라고 하면 나는 어떡하죠? 안 돼. 하지 마요. 와, 나는 안 돼요. 나 진짜 안 돼요. <laughs> 다 썼어. 배째! 돈 없어! 다 썼어, 나. 내 배떼지 있어. 배 갈라, 배째. 몰라. <laughs> 100개 감사드립니다. <laughs> 집 샀어, 다. 건물 샀어. <laughs> 자, 이쪽으로 가시죠. 이쪽으로 가서. 아, 여기 stop, stop, stop. 역시 횡단보도 인터뷰가 제일 좋습니다. 왜냐? 사람이 멈춰 있으니까 도망갈 수가 없어요. 자, 실례합니다. 개그맨 최군입니다. 설문조사 하나만 하고 있는데요. 네, 아니오로만 응답만 혹시 가능할까요?
아, 한국말 잘 못해요.
한국말 잘 못하세요? 너무 잘하는데. 알겠습니다.
<laughs> 네, 말레이시아.
아, 한국분이 아니세요? 어디? 말레이시아. How long live in Korea?
Half years.
Half years, 6개월.
어.
Study, study.